FSL 시즌이 나오는데 이게 코인이야, 형들. 형들도 아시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최종까지 결승전까지 간다 그러면은 라브가 4를 받는데 이게 굴리트는 one pick이야. 제일 많이 써. 그래서 이 굴리트 시세 변화가 제일 먼저 올 거예요. 만약에 내가 CU랑 뭐 WB랑 비디오를 구매할 거다 하실 거면요, 제가 봤었을 땐 지금 구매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FSL이 굴리트가 나와가지고 라브가 받잖아? 그러면은 얘네 일시적으로 패닉 셀 올 수밖에 없어요. FSL이 어떻게 풀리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지만은 패키지에서 FSL이 나올 텐데 그러면은 거기서 풀리면은 당연히 그 굴리트 코인이라서 더 비싸게 풀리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걔네가 처음에 풀리는 오버롤이 기본 오버롤 자체가 여기보다는 위야, 이 사이야. 그러면 CU랑 WB는 어떻게 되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신규 특성이 장착이 된다 그러면은 당연히 기존의 굴리트 시세 변화는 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래가지고 아마 굴리트 CU랑 WB 판매하실 분들은 지금 안전하게 파는 것도 전 충분히 not bad하다고 생각해요. 다음 주부터 FSL drops 제가 진행하거든요. 그러면 형들이랑 FSL을 같이 볼 거예요. 같이 볼 건데 이게 코인이라서 우선은 굴리트는 one pick. 진짜 이 호나우두랑 뭐 세우랑 뭐 굴리트 막 등등 해가지고 라브를 떠나서 이 신규 특성이 장착이 돼 있으면요, 얘네가 치고 올라가 버리면은 기존에 있는 애들이 변화가 올 수밖에 없어. 굴리트, 호나우두도 많이 쓰잖아. 우리가 FSL 경기에서 많이 쓰는 게 호나우두도 많이 쓰는데 호나우두 같은 경우도 얘 비디오, 엘리, 만약에 FSL이 신규 특성 장착돼가지고 라브 1에서 2 정도까지 받으면은 그러면은 굳이 비디오 쓰려고 하는 사람들도 FSL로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어제 생방에서 얘기했었는데 참 지금 귀속이랑 배울빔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 어제 생방에서 얘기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호날두, 호나우두를 팔고 싶어도 못 팔아. 과금을 해서 뽑아도 문제고 내가 BP를 주고 구매해도 문제야. 살려고 하는 사람도 귀속이니까 구매가 꺼려지고 판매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판매가 안 되니까 힘들고, 그래서 이게 많이 조정이 돼야 돼요. 그리고 배울빔 같은 경우도 여기 공지사항 나온 거 보시면은 이제 조정된다고 하니까 제가 형들한테도 이전에 팔지 말으라고 얘기했어요. 뭔가 조치가 될 것 같다. 아니면은 뭔가 패치가 되던가 뭐가 되던가. 이거는 지금 배울빔이 이제 끝나고 나서 풀리는 건 풀리는 물량도 풀리는 물량인데 어제 생방에서 얘기했지만 형들 여기서 풀리는 거야.
여기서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이게 다시 한번 풀렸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50조에서 100조 금카, 뭐 40조에서 100조 금카, 30조에서 100조 금카, 그런 매물들이 위주로 풀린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배율빔이 뭐 끝난 게 문제가 아니라 기존에 쌓여있던 물량도 있지만은 지금 추가적으로 풀리는 물량들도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싸게 풀린 거죠. 원래 100조 시세의 회복까지는 내가 봤었을 땐 애매한 거지. 굴리트, 에토, 호나우두, 지단, 뭐 제라드, 지금 뭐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 CH로. 근데 이게 FSL로 또 나온다? 과연 의미가 있을까? 이게 약간 홍보, 약간 마케팅으로 나온 약간 시즌이지 않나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레전드 애들이 나올 게 아니고요, 현역 애들이 나와야 돼. 그래야지 지금 기존에 하시던 분들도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CH랑 DCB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FSL을 레전드 애들로 <laughs> 겹쳐서 또 나온다는 거는요, 이게 진짜 의미가 없어요. 호나우두 같은 경우는 형들도 아시겠지만 이 메달, UT 여기서부터 영향을 받을 거예요. 아이콘 매치가 오버롤이 올라갔는데 이게 너무 심하게 나왔어. 스탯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올라갔어. 형들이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은 25토티 나오고 나서부터 오버롤이 이제 당연히 높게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현재까지도 오버롤이 높게 나오고 있어요. 굴리트만 해도 시즌이 이 정도야. 근데 여기 FSL 추가돼, 아이콘 매치 추가돼, 뭐 시세의 방어? 이거는요 그냥 무조건 오버롤 높고 코어 스탯 좋고 팀 컬러 좋고 그냥 이거 선택해야 돼. 형들 냉정하게 말해서 루니 뭐 LN 시즌 이거 RTN 시즌 써요? 이거 쓰고 게임해? 안 하잖아. 그래서 형들 이게 빈부격차가 점점 더 심해져. 예를 들어서 서민구단 분들은 계속 뭐 BP가 벌 수 있는 게 한계적인 거고, 구단 가치가 높은 사람들은 당연히 비싼 거만 갖고 있고 비싼 거를 사니까 그냥 냅두면 올라가. 그래서 서민분들이 BP 벌 수 있는 건 한계적인데, 만약에 내가 고자본 팀이야. 내가 고자본 팀이면은 그냥 이런 거 갖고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퍼디난드 이런 거 11카 갖고 있잖아요. 그냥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고자본 같은 경우는 그냥 선수만 선택만 잘하고 시즌만 선택만 잘해도 BP 복사가 잘 되는 거지. 발롱에또 시카 살만하냐고? 이거 저번에 사라고 얘기했었는데 비디오 시카. 근데 이거는 뭐 부르는 게 가격이죠. 왜 그러냐면은 유일하게 지금 모먼트 제외하고는 양발 시즌이 얘 하나밖에 없잖아. 에토가 다 짝발이잖아. 뭐 CH 잘 나왔다 짝발이잖아.
그래서 비디오 같은 경우 모먼트 제외하고는 유일하게 양발이기 때문에 이거 시카는 그냥 지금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아마 FSL 시즌이 나오면 마테우스도 많이 바뀔 거예요. 얘도 지금 불안정하지. 얘도 지금 배울빔에서 풀린 거야. 그치? 얘도 그냥 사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다시 배울빔이 걸린다 안 걸린다 이건 내가 말을 못해. 왜? 7카에서 이벤트 또 풀리면은 이게 또 떨어지면 배울빔? 어쩔 수 없는 거지. 근데 이거는 살 수 있을 때 사는 게 맞아. 어차피 지금 비니시우스가 왜 얘는 사야 되냐고 얘기하냐면 여기까지 올라가면 시세가 너무 다 비싸. 그러면 약간 중간 단계 레알 마드리드 하시는 분들은요, 확실히 이거 많이 써요. 그래서 만약에 형이 지금 실사용할 거다? 이게 뭐 10조가 떨어진다고 그래도 그냥 지금 사는 게 맞아. 반대로 올라갈 가능성도 더 높으니까. 왜? 레알은 항상 거품이 심해. 그래서 지금처럼 배울빔이 풀리면서 생각보다 시세가 싸게 풀렸잖아. 그러면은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만에도 리버풀 많이 하는데 원래 막 120조까지도 갔었던 매물이에요, 이거. 근데 7카 이벤트 풀려가지고 막 배울빔 걸려서 엄청나게 떨어졌잖아. 지금 생각보다 싸게 풀렸잖아. 이거 매물 녹아. 금카 패키지가 나와가지고 풀리는 물량도 있어가지고 지금은 약간 저점 시세를 유지하는 거지, 이게 나중에 반등되면 90조까지도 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넘버 7 손흥민 금카 지금 판매 좋을까요? 만약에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왜 그러냐면은 25토츠가 분명히 생재가 될 거야. 그치 형들? 토츠가 생재가 되면은 얘가 시세가 방어가 될 거야. 그러면 얘가 시세가 방어가 되면 얘도 시세가 방어가 될 수밖에 없어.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진짜 뭐 넥슨에서 막 그냥 쏟아 붓듯이 막 물량 푸는 거 아니면요, 웬만해서 25토츠가 얘가 생재가 곧 있으면 될 거고, 생재가 되면은 얘가 시세 방어가 되면은 넘버 세븐도 웬만해서 시세는 버틸 거라 생각합니다. 예, 어차피 지금 얘랑 얘랑 차이는 신규 특성이랑 꼴결 차이거든. 그래가지고 아마 그렇게 한번 좀 비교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WB 루니 금카 시세 방향 좀 알려주세요. 근데 루니는 WB는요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 얘를 시세 방향을 앞으로 본다 그러면요, 후반전에 국화 또 풀립니다. 이거는 뭐 고정적인 거예요. 엘리 국화, WB 국화 항상 고정적으로 풀려요.
항상 풀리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 지금 손댈 필요 없어요. 그냥 다음 payback 아니면 후반전 때 구매도 not bad. 판매할 거면 지금 판매보다는 어차피 이번 주 payback 안 하니까 이번 주 한 금토 거래량 높을 때 그때 팔면 되는 거지. CH만의 8카 얼마 정도 금액에 사야 괜찮을까요? 근데 마네가 어차피 나는 그래. 얘가 그게 있어, 형들. 제가 형들한테 이전에 시세 영상에서 얘기했었던 거는 다음 payback이랑 후반전 때 CH랑 DCB 또 풀려요. 굳이 지금 구매할 필요 없어요. 맞아, 그것도. 토츠도 또 풀려. 토츠도 또 풀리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리버풀이야. 팀 컬러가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거기다가 뮌헨이야. 얘가 어느 정도 떨어진다 그러면요, 얘네 같은 경우는요 금방 반등돼요. 왜? 인기 팀 컬러. 거기다 1대장이니까. 신규 특성까지 달려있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후반전 때 구매하는 것도 not bad 하겠지만은 제가 봤었을 때는 큰 차이는 없을 거라 생각해요. 인기 팀 컬러 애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구매자는 꾸준히 쏠리니까. 형들 이게 있어요. 기라시는 이제 약발 4로 따지자고 하면은 얘네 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토치가 1대장이잖아. 이거 그냥 상한가 바뀌고 파는 게 아니라 이거 같은 경우는요, 그냥 생제로 파는 게 제일 정배예요. 기라시 같은 경우는 특히 약발 4 같은 경우는 시세방어 진짜 잘 돼. 원래 얘 노미니 같은 경우도 형들 25도티랑 노미니가 항상 풀렸었을 때 이거 엄청 떨어졌었어. 이거 원래 60조였어, 형들. 이거 원래 60조였었는데 이게 뭐 당연히 인플레이션 터지고 뭐 생제도 막 오고 해가지고 올라간 것도 있어요. 그거 따라서 토츠도 똑같이 흘러가. 얘 같은 경우는 후반전 다음 payback 때도 물량이 또 풀리긴 해요. 하지만은 완전 1대장이야. 이런 애들은 후반전 때 물량이 풀려도요, 잠깐이야. 떨어지는 게. 왜냐면 실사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시세 방어는 좀 잘 될 거예요. 풀렸었을 때는 떨어진다고 해도. 3300조까지 봤었나? 아, 3300조는 힘들지. 에레두가 지금 4000조인데 DCB가 3300조까지는 절대 안 떨어져요. 떨어진다 그러잖아? 여기서 만약에 3800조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무조건 구매 쏠려요. 그래서 이거는 한 3800조? 3800조가 구매가 딱 실사용하기에는 딱 not bad한 것 같아. 개인적으로. 형 왜 이렇게 가감에 닮음? 너는 그냥 니만상 그냥 무좀이에요.
너는 그냥 이만상 그냥 무좀이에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